정보와 기술로 가득 찬 디지털 시대. 사람들은 오히려 정보가 아닌 이야기를 욕망합니다. 이야기로 나를 표현하고 나의 가치를 드러내는 것이 가장 중요한 소통 방식이 된 것이죠. 똑같은 물건이 넘쳐나는 세상. 사람들은 나에게 말을 걸어오는 물건을 선택합니다. 거리에서 들려오는 사랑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이기도 하죠.
감사합니다. 커피 사가. 예, 감사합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공감의 순간을 경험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늘은 행복한 무대를 준비해 주었습니다.
이야기는 나와 타인을 연결시켜주는 기적을 보여주기도 하죠.
감사합니다.
세상을 떠도는 수많은 이야기들, 그들이 우리에게 건네오는 수많은 유혹과 질문들. 여러분은 오늘 또 어떤 이야기에 초대받게 될까요? 여기 사과 하나가 있습니다. 누군가 이 사과에 또 다른 이야기를 입히고 있겠죠. 여러분의 이야기를 들려주고 어떤 일이 생기는지 한번 실험해 보세요. 사람들은 당신의 이야기에서 그들의 모습을 발견할지도 모릅니다.